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제가 드디어 유튜브를 복귀한 지 일 년이 됐습니다. 와, 벌써 일 년이 됐고요. 사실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뭔가 첫 영상 날짜 아니면 뭐 첫 기념일 이런 거를 챙기기가 굉장히 애매한 게, 제가 작년에 이제 학교를 합격하고 나서 십일월 이십사일에 영상 올리기 전까지는 굉장히 깔짝깔짝 <laughs> 영상을 올렸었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시작한 게 작년 십일월 이십사일이기 때문에 이제 아마 몇 주년 이런 걸 챙기게 된다면은 십일월 이십사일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복귀 일 주년 영상을 좀 올리게 됐고요. 복귀 이후에 올린 영상들은 이 영상까지 포함해서 총 구십일 개고요. 그 다음에 지금까지 올린 영상들은 공개된 영상을 기준으로 총 백팔 개를 올렸습니다. 와, 많이 올렸다 진짜. 지난 일 년 동안은 거의 한 달에 많이 쉬어야 두 번, 웬만하면 한 번 정도만 쉬었기 때문에 장기 휴식 없이 많이 좀 달려오긴 했네요. 구독자가 백몇 명 이 정도에서 복귀를 시작했는데 벌써 또 천오백오십오 명이 됐기 때문에 너무나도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일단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을 많이 드리기 때문에 다른 이야기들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그동안 소개시켜드렸던 제품들은 과연 어떻게 처리를 했는지, 편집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제가 작년에 올렸던 복귀 영상을 보면서 그때랑 지금은 뭐가 좀 다를지, 옷은 똑같이 맞춰 입고 왔거든요. 약간 다른 영상들도 살짝씩 보면서 코멘터리처럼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게요. 야, 여러분 저 대학 붙었습니다 하고 올렸던 건데, 야, 뭐 왜 이렇게 어색하냐. 이게 사실 제가 자막 템플릿이 이때 많이 없을 때였어요. 굉장히 자막이 부실하죠, 지금에 비해서는. 그 다음에 이때 머리가 <laughs> 되게 좀 약간 밤털머리잖아요. 이게 십일월 한 삼 주째였는데 십일월 초에 머리를 깎았는데도 그때 굉장히 좀 짧게 깎여갖고 앞머리가 많이 내려온 게 이 정도였어요 그때. 그랬던 기억이 나고, 대학교 합격을 했습니다. 톤이 지금보다 너무 어색해. 이미 일 년 동안 이 유튜브 톤이 너무 자리를 잡아버려갖고, 사실 이때도 이미 유튜브 톤이 나름 나아진 편이었거든요. 근데 이전 영상들을 보면 진짜 더 재미없고 진짜 더 지루한데, 이거는 이제 어색한 느낌인 거고, 요건 이제 복귀하면서 올렸던 영상이고요. 아주 오래 옛날에 맨 처음에 올렸던 영상이 있죠. 진짜 유튜브를 할 생각도 없었을 때 네이버 블로그를 할 때 올렸던 영상인데, 와, 이거 중이 때인데. 자, 이거는요 자막도 하나도 없고요, 컷편집도 이상하고요, 제 말투도 이상하고요, 다 이상해요. 어, 저 손 통통한 거 봐. 이 당시에 이제 제가 굉장히 좀 많이 보고 있었던 리뷰 채널이 언더케이지였기 때문에 하얀 배경에 <laughs> 박스도 안 보이게 막 해버린 상태였고,
일단 깔끔하긴 해요. 근데
아, 말투 이상해. 이거는 제가 아마 편집을 윈도우 무비메이커 이걸로 했을 거예요. 편집 프로그램을 딴 걸 쓰질 않았었기 때문에 아마 그거가 무료여서 그걸로 했던 기억이 나고요. 아우, 이건 진짜 더 못 보겠다. 이때만 해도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을 줄 몰랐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뭐냐면요, 천 명대인가? 그때도 말씀을 한번 드렸던 영상인 것 같은데 갤럭시 에스 나인 나왔을 때 딱 처음으로 올렸던 영상이에요.
오늘 삼성 갤럭시 에스 나인 에스 나인 플러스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목소리에 공기가 가득한 이유는 제가 이거를 새벽에 녹음을 떠갖고 진짜 이 녹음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 계속 발음이 꼬이니까 이때는 컷 편집을 할 생각을 딱히 못하고, 지금도 사실 좀 많이 버벅이거든요. 그래서 편집의 마법을 부려서 잘 이어붙여갖고 말을 만들기 때문에 그 생각을 했었으면 이렇게 밤에 여러 번 녹화를 하지 않았어도 됐는데, 언팩이 한두 시쯤 끝났거든요. 그래서 한 두 시간을 녹음을 뜨고 그 다음에 나머지 시간에 계속 편집을 하고, 그래서 아침 한 일곱, 여덟 시에 잠들었던 기억이 나요. 아, 그래서 올렸던 첫 영상이었고, 이때는 정말 뿌숑빠숑 티비 느낌이 나죠. 진짜 별로다. <laughs> 진짜 별로다. 자, 그럼 이제 과거 회상을 살짝 멈추고 그동안 제품들은 어떻게 처리를 했는지 그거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이 마이크는 제가 어떻게 됐냐면은 지금도 잘 쓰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제 작년부터 계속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이었잖아요. 그래서 올해 이제 대학교 비대면 생활을 하면서도 비대면 회의라든가 아니면 비대면 강의라든가 이런 거를 들을 때 마이크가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또 이제 데스크탑이잖아요. 이 아리스토보 마이크도 지금 잘 쓰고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후리즈 후리즈 사운드, 어, 왜 이렇게 어렸냐? 이거 작년 여름인데? 나 일 년 사이에 늙었나봐요. 많이 세월의 풍파가 <laughs> 고생을 많이 했나 본데? 후리즈 사운드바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올해 한 봄이었던 것 같아요. 팔아버렸습니다. 이게 단점이 진짜 십 분이 지나면 소리가 꺼져요. 그냥 꺼지는 것도 아니야. Power off 하면서 엄청 우랑차게 꺼져요, 소리가. 그 다음에 스피커를 킬 때도 power on 뭐 이러면서 되게 우렁차게 소리가 켜지기 때문에 끄고 킬 때 너무 소리가 불편하고, 그 다음에 소리가 안 날 때 십 분마다 꺼지는 것도 굉장히 불편해갖고 당근당근에 올려갖고 팔아버렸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영입한 스피커가 요 크리에이티브 티 이십이라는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소리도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케이 사팔공, 제가 굉장히 혹평을 했던 영상이죠. 로지텍 케이 사팔공 같은 경우에는 아직 저한테 있어요. 혹평을 하긴 했지만 아직 저한테 있어요. 조만간 팔 수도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디엠으로 연락을 주시면은 거래 잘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 첫 협찬을 받았던 버바팀 보조 배터리, 이거는 지금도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진짜 이 이만 밀리암페어 배터리에다가 출력도 너무 세고 이거 너무 좋거든요. 진짜 협찬을 받았던 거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가 내돈내산해서 샀어도 굉장히 좋은 평을 내렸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버바팀 감사합니다. 앞으로 또 하나 <laughs> 연락을 주시면은, 이번엔 협찬 말고 광고로 연락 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긴 하지만, 그 다음에 자전거, 아 자전거요. 자전거 요새 안 타요. <laughs> 자전거 요새 안 타요. 이게 날씨도 추워지기도 했고 자전거를 탈 일이 생각보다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그냥 걸어 다니는 게 더 좋아갖고 자전거 타면 또 둘 때도 애매하고 그래갖고 자전거는 그냥 집에 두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이소 링라이트, 이거는 지금 제가 쓰고 있어요. 여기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보조 조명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이소 membrane 키보드 이거 있죠? 얘도 제가 게임할 때 잘 쓰고 있어요. 게이밍용으로. 제가 옮기다가 큰일 났어요. 높이 조절대가 한쪽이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높이 조절을 못하고 그냥 일반 상태로만 쓰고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에스티컴 포케이 웹캠 지금 여기 있는데 이거 팔 의향 있습니다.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디엠으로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제가 왜 안 쓰냐면은 거치 부분이 은근히 모니터에 붙이기가 좀 아깝더라고요. 왜냐면은 모니터 베젤이 넓으면 그냥 붙이겠는데 모니터 베젤이 얇아갖고 계속 이 디스플레이 부분을 누르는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쓰기엔 좀 안 맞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웹캠 급하신 분들 급처하니까 디엠으로 연락주세요. 진지합니다. 아, 요거 스테디캠도 그때 괜히 혹해서 샀어요. 괜히 샀어요. 스테디캠 필요하신 분들 이번에도 제 디엠으로 연락 주시면은 흔쾌히 쿨거래 할 의향이 있기 때문에 제가 팔려고 하는 제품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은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아니, 일 주년 기념 영상인데 파리피플이 되어버렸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썼던 제품들을 좀 소개를 시켜드렸고, 지금부터는 이제 제가 편집을 평소에 어떻게 하는지 그걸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보통 이렇게 영상들을 올리거든요. 이렇게 타임라인에 일단 보정부터 합니다. 조금 이렇게 밝게 올리기도 하고요. 보정을 끄면은 영상이 이래요. 보정을 켜야 돼요. 볼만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컷 편집을 싹 하죠. 저는 정말 컷 편집을 할 때 아래 빈틈이 없게 만듭니다. 지금 오디오 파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형이 비는 데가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자르거든요. 이렇게 붙여갖고 아무것도 없이 만들어요, 빈틈을. 이래야 제가 말하는 거에 있어서 좀 덜 지루하게 느끼실 거기 때문에 하루에 다 안 끝날 때도 있죠. 물론 제가 하루를 전체를 이제 편집에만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컷 편집을 하고 나서는 또 이제 제가 하는 작업이 있죠. 오디오를 이제 흰 마이크 쪽으로만 합쳐갖고 오디오 트랙에서 트랙 효과를 또 줍니다. 보정을 살짝 하는 거죠. 싱글 밴드 컴프레서 이런 걸 해갖고 여기서 라이트 마스터링 이걸 해주고, 그 다음에 다이나믹 들어가서 limiter를 켜주고, 이렇게 해서 좀 더 안정적이고 잘 들리는 소리를 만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는 작업이 요 위에 로고 부분, 거기에 따른 또 소제목이 붙잖아요. 그걸 이제 내용 흐름에 맞게 또 바꿔주고요. 카메라를 두 대를 썼거나 아니면 insert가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카메라랑 컴퓨터 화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거나 할 때는 또 카메라 전환도 하고요. 그런 걸 이제 다 하고 나면은 컷 편집이 끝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막을 막 넣죠. 자막은 여기 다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자주 쓰는 일곱 개는 제가 제작한 자막들이고 나머지 것들은 산 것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모션 프리셋 있거든요. 제가 만든 자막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모션을 또 넣어서 쓰고 있고, 보여드리면은 타이핑 치고 나서 그냥은 이게 효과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그래서 효과를 이렇게 처음에 빡 박히게 효과를 넣어주고, 그다음에 저는 항상 자막이 없어질 때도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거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렇게 뚝 끊기면 이상하잖아요.
안녕하세요. 벌써부터 벌써부터 볼트입니다.
그래서 말자막이 아닌 이상에는 다 이렇게 페이드 아웃을 넣어줍니다.
벌써부터.
그래야 훨씬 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영상이 나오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이렇게 굉장히 좀 퀄리티에 신경 많이 쓴다는 점 굳이 알아주시지 않으셔도 되지만 <laughs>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오디오 같은 경우는 이제 효과음이 이렇게 있거든요. 이 효과음마다 이게 볼륨이 좀 달라요. 그래갖고 트랙별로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갖고 트랙마다 그 소리에 맞게 넣어주는 작업을 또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요새는 제가 또 이제 프리미어 프로에서 텍스트 해갖고 요 오디오를 바로 에이아이가 인식을 해줘갖고 말자막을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그래갖고 그거 갖다가 복사를 해서 틀린 부분만 고쳐갖고 말자막을 달고 있기 때문에 예전보다 훨씬 작업 속도가 빨라진 걸 느끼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런저런 노력들을 많이 합니다. 저는 진짜 편집에서 망한 영상을 편집으로 살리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laughs> 삼십 분 정도를 찍으면은 영상이 팔 분 나올 때도 있고 한 십 분 정도 나올 때도 있고, 어쨌든 영상 쓰는 비율이 원본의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긴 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유튜브 복귀 일 주년을 기념해서 그동안 영상에 대한 살짝 가벼운 commentary와 지금까지 썼던 제품들은 어떻게 처리를 했는지, 마지막으로 편집할 때 어떤 부분들을 좀 신경 쓰면서 하고 있는지 이런 걸 말씀을 드렸는데 재밌었을지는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이. 오늘 이렇게 제가 일 년 동안 해왔던 걸 돌아보면서 정말 열심히 했구나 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앞으로 일 년뿐만 아니라 계속 그냥 제가 유튜브 하는 동안은 끊임없이 꾸준히 찾아오는 그런 유튜버가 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꾸준히 한 번만 클릭하셔도 되니까요. 그렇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